뜨등 뜬 Hello everyone. 다이소 한번 <laughs> 다 있어요. 없는 거 빼고 다 있어요. 역시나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또 다 있군요. 올해는 그냥 뭐라고 그래야 되나? 어차피 지금 내일은 건강 종합검진 결과가 나오는 날인데, 내가 볼 때 굉장히 몸 상태가 안 좋아. 안 좋은데 기도하면서 좋은 결과를 기대해봐요. 기도 많이 해주시면 해피 바이러스. 그나저나 해피 바이러스 우리 할머니 온누리 온누리 해피 바이러스 축복색 다 있어 집에. 그러니까 하도 내가 사드리니까 다 있는데 이제 그야말로 정말 캐시가 바닥나. 산타 기차 타고 천국 열차 타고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해서 천국 열차를 타야 돼. 지금 막차요. 이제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끝은 아직 아닌데 마지막 때라 그래요. 전부 다 천국 열차를 타요. 천국인을 받아야 되거든. 내가 그 천국인을 치는 사람이야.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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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도 천국 열차 천국인 받아야 되겠죠. 천국 가야 되겠죠. 그래서 해피 바이러스에게 기쁨을 주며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띠리띠띠띠 이렇게 하면 홍보도 해주고 기쁨 전달 해피 바이러스 하면 천국인은 천국베리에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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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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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기쁨 전달심이 기쁨이 돼야 되는 거야. 주님의 기쁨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기쁨이 돼야 되는, 기쁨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기쁨이 되면 천국, 슬픔이 되면 안 되겠죠. 지옥 가잖아요. 누구라도 누구든지 우리가 기쁨이 되기 위해서 기쁨 줘야 우리 기쁨 전달심이거든. 알겠죠? 때가 가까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내가 막차야. 우리 엄마 이제 우리 엄마 하늘나라 엄마가 막차인데 왜 오셨냐? 바로 천국 복음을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래서 죄에서 돌아서 죄에서 돌아서야지 천국 갈 수 있어요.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예수님 2000년에 인천에 왔다 가시지만 지금도 여전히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짝사랑인가요? 아직도 그대는 내 사랑. 수많은 세월이 흘러. 이렇게 우리 주님, 하늘 아버지, 어머니, 성령 어머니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시기 때문에 다 이런 모든 친구들을 다 보내주세요. 모든 친구 됐어요. 우리 친구야, 뭐하고 있냐? 코 자고 있니? 우리 호돌이 핑크 돼지야. 울고 그만 자고 일어나거라. 우리 오늘 라이언하고 나한테는 라이언이 왔는데 우리 언니는 춘식이고. <laughs> 춘식이. 춘식. 아유, 웃겨. 춘식이 낚시하는 춘식이 나도 있거든요. 낚시를 참 잘해요. <laughs> 스토리텔링. 스토리. 아유, 얘기를 많이 듣고 재밌으면 좋아요, 구독을 꾹꾹 눌러주세요. 재미없으면 깡! 다음 기회에. 이러고. 아니요, 당근이다. 내가 당근을 되게 좋아하는데 당근 많이 받아요. Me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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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ristmas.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 하나님 우리를 향하신 뜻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다는 걸 리멤버 꼭 기억해 주세요.